워크지 활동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더 두꺼운 거 찾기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네모 블럭이랑 원형 블럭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올렸을 때 거의 똑같은 모양으로 사이즈를 좀 만들어 놨어요. 어, 처음에는 아이들이랑 이렇게 올려서 똑같은 모양을 찾아주시면 돼요. 제가 보면은 이렇게 옆면 위주로 이렇게 놨고, 자 보시면 원형 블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얘를 굴렸을 때 모양이 어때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친구들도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요거 말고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형 블럭이 이렇게 눕혀서 놨을 때는 어떤 모양이지? 이렇게 동그랗게 구르지만 이렇게 눕혀서 놨을 때는 어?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걸 조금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똑같이 면이 있는 거랑 비슷하긴 하지만 얘네가 전체적으로 각이 없기 때문에 굴러간다는 것을 알려주시면 좋고요. 더 두 번째 방법은 얘를 이렇게 두시고 얘를 조금 다양하게 활용하는 거예요. 여기 한 장이지만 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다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빨간 색깔 블럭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얘네를 두 개를 아까 전에 여기 옆에 세웠었죠. 이렇게 두 개를 합쳤을 때 얘랑 똑같은 모양이 된다. 그래서 요것도 나누기에 같이 나누기 활동까지 할 수 있겠죠. 우리, 우리 아까 이거 어떻게 해요? 파란 색깔 올려놓고 이렇게 초록 색깔 세워놨었죠. 그럼 얘 옆에다가 초록 색깔 하나 더 올려놓으면 똑같이 똑같은 모양, 똑같은 높이의 도형이 완성되죠. 요것도 두 개를 가지고 이 모양 하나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랑 보여줄 수 있습니다. 원형 블럭도 동일하게 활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놓으시고 동그라미 두 개를 놨을 때 주황 색깔 원기둥이랑 똑같은 거 보여주시면 되고, 동그란 블럭을 놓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놨을 때 조그만 원형 블럭이랑 동일하다는 것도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한 장 가지고 어머님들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했는데 얘 올려놓고 빨간 색깔 또 올리면 똑같은 모양이 되죠. 그럼 빨간 색깔이 얘가 빨간 색깔 두 개랑 똑같으니까 이 모양 똑같이 만들려면 빨간 색깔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런 거 같이 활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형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고 세 개 가지고 또 이게 네 개가 있으면 네 개 가지고 똑같은 모양 만들기 활동하시면 되고, 요것도 동일하게 하나, 한 개, 두 개, 요렇게 세 개, 세 개 하면 똑같거든요. 이렇게 쌓아가지고 똑같은 높이의 도형 만들기 놀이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면의 개수도 같이 세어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나누기에 대한 이야기도 재밌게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만든 워크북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아이들이 제가 수업하는 것 중에서 베스트로 꼽을 정도로 제일 좋아하는 활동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동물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코끼리랑 코알라, 토끼를 만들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만 골라주시면 돼요. 저는 코알라랑 코끼리랑 한번 해볼게요. 코끼리랑 코알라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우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이 활동으로 도형의 특징을 조금 놀이로 더 재미있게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무게중심에 따라서 우리 밸런스판이 이제 무너지는 것 같이 활동을 했잖아요. 이거는 도형의 모양에 따라서, 그리고 모양이 같아도 크기가 다르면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알 수 있는 활동입니다. 자, 코알라 친구는 이렇게 세트고요. 코끼리는 이렇게만 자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 명이랑 엄마랑 할 때는 한 개 한 개 골라가지고 두 가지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피피티로 만들다 보니까 조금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종이컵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아까 코알라 했잖아요. 그래서 코알라 여기다 붙여주시고, 이렇게 코알라 귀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코알라 귀를 두 개를 붙여주시고, 코알라 두 개 풀로 붙여주셔도 되고, 저는 임의적으로 테이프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코알라를 만들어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눈을 동글동글 그려줄게요. 저는 사실 그림을 잘 그리지를 못해요. 좀 못 그려도 좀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 언밸런스해요. 저는 이게 속눈썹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코알라 친구가 완성됐어요. 우리 코끼리 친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코끼리도 이렇게 귀를 붙여주시고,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게 코끼리 귀가 됐죠. 자, 코도 그냥 이렇게 붙여주세요. 근데 이게 코가 길다 보면 이제 걸리긴 하는데 전 좀 코를 짧게 붙여줄게요. 코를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요.
원하시는 모양으로 바닥에 닿지 않도록. 저는 이제 큰 컵을 보통 활용하는데 집에서는 조그만 컵을 활용하니까 코끼리 아저씨 눈도 예쁘게 그려줄게요. 옛날에 그리던 예쁜 눈, 초롱초롱한 눈으로 이 아저씨한테는 이 일자 눈썹을 그려줘야겠어요. 일자 눈썹. 코끼리 아저씨 귀도 이렇게 조금 더 이제 그려줄까요? 이렇게 해서 코끼리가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죠? 코끼리랑 우리 코알라를 만들었어요. 자, 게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만지는 수학에 다른 판이 아마 있을 거예요. 요런 거. 요런 판이 있을 텐데 여기 판을 활용해서 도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랑 요 친구랑 이제 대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도형을 하나씩 넣을 거예요. 아이한테 고르라고 할게요. 아, 우리 동물 친구들의 달리기 시합이 있어요. 우리 코알라는 노랑 동그라미를, 우리 코끼리는 빨간 색깔 동그라미를 가질 거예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하냐면 이 판에 들어주면 얘네가 아래로 쭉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형의 조금 특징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한번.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똑같은 위치에 두고 하나, 둘, 셋. 아! 누가 이겼어요? 우리 코알라 친구가 이겼어요. 우리 코알라 안에 뭐가 있었죠? 노란 색깔 공이 있었어요. 자, 보시면 우리 아까 똑같은 모양이지만 크기에 따라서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렇게 종이컵에다가 우리 동물 친구들 안에다가 이렇게 도형을 넣으시고 하나, 둘, 셋 하고 아이랑 아! 하면은 어, 엄마 똑, 똑같, 똑같은 동그라미인데 얘가 더 빨라. 왜 그렇지? 얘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더 빨리 내려가는 거야. 크고 더 무거우면 속도가 더 빨라. 이런 식으로만 그냥 간단하게 알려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 똑같은 높이의 도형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까 전에 원기둥 있죠? 이 원기둥을 가지고 하는데 하나는 눕히고 하나는 세워서 해볼게요. 우리 아까 전에 처음에 얘기할 때 아이들이랑 어때요? 도형 특징 같이 얘기했죠? 각이 없는 거는 굴러가요, 떼구르르. 근데 각이 있, 있는 경우, 각이 있는 경우, 그리고 바닥이 면인 경우는 어때요? 굴러가지 않죠. 근데 요것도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봐봐요. 확연하게 속도 차이가 나죠. 어때요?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지만 이렇게 둥근 기둥 모양은 눕혔을 때는 떼굴떼굴 굴러가고 이렇게 세웠을 때는 바닥에 평평해서 잘 굴러가지가 않아. 요거를 이렇게 동물 경주 게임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외에도 직사각형 이렇게 있었죠. 이거 요것도 굴러, 얘는 굴러간다기보다 이제 미끄러지는 거죠. <laughs> 미끄러지는 건데 요것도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면이지만 경사가 기울어지면서 미끄러져서 내려와요. 그쵸? 하나, 둘, 셋. 얘도 어때요? 치워보면 크고 무거운 것이 더 빨리 내려오죠. 이제 요런 거를 이렇게 동물 경주 게임으로 함께 놀아주시면서 도형의 특징을 조금 더 재밌고 정확하게 아이들이랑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